자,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점 일 콤마 삼을 지나고요. 꼭지점이 직선 y는 x 위에 있을 때 두 상수 에이비의 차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일단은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점 일 콤마 삼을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엑스, 와이에다가 일과 삼을 대입을 해서 성립함을 먼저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. 근데 x, y에다가 일과 삼을 대입을 하더라도 a와 b 문자가 지금 두 개이기 때문에 a와 b를 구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. 그래서 추가 힌트, 꼭지점이 y는 x 위에 있다라는 거 요까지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? 꼭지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하니까 꼭지점을 여기다 대입해야 될 거 아니야? 그러려면 뭐 꼭지점을 구해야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려면은 얘를 표준화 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표준화 충분히 연습이 돼 있으셔야 되죠. 자, x 계수의 절반, 그러니까 이분의 a죠. 의 제곱을 더하고 뺀다. 그러니까 이분의 a의 제곱인 사분의 a제곱을 더하고 빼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묶어주시면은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. 자, 문자가 들어가 있어도 예, 표준화 완전 제곱식 만들어 내실 수 있으셔야 되죠. 자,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a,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플러스 b가 됩니다. 자, 근데 얘가 직선 y는 x 위에 있다라고 하니까 x에다가 y에다가 요즘에 좌표를 대입하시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사를 곱할까요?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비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네요. 뭐 여전히 a와 b 예, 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다가 일 콤마 삼을 대입을 해서 그러니까 삼은 일 플러스 a 플러스 b 이렇게 에이비에 대한 관계식 하나를 더 끌어내셔야 된다는 거죠. 자, 요거를 좀 정리를 다시 해서 b는 으로 바꿀까요? 그러면 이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. 자, b에다가 이 마이너스 a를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비인데 b가 이 마이너스 a라고 했으니까 자, 이렇게 a에 대한 방정식이 만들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 넘겨버리죠. 그럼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고요. 인수분해 됩니다. 인수분해 해주시면은 a가 마이너스 사 또는 이가 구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자, 그러면은 b 보도록 하죠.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사라면은 b는 육이 되겠고요.
A가 이라면은 B는 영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사고 B가 육이면 빼면 마이너스 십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A가 이고 B가 영이면 이고 영이면 빼면 이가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A 마이너스 B가 이렇게 마이너스 십이랑 이 이렇게 두 가지 값이 구해졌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음, 여기서 뭐 딱히 문제에서 제재 사항이 없죠. 뭐 양수여야 된다, 음수여야 된다, 뭐 이런 말들이 없기 때문에 두 가지를 모두 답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